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노웅래 의원 불체포 특권 호소 역풍 맞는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노웅래 의원이 죽어도 같이 죽자, 노웅래 호소, 에, 체포동의안 부결로 기울 듯. 네, 이거 정말 에, 역풍 맞습니다. 네, 이거 민주당 의원인데요. 에, 백육십구 석의 거야 민주당 내에 묘, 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방탄국회. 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사업가로부터 네, 이 노 의원이 육천만 원을 수수했다. 뇌물수수, 알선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네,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 국회의장은 요구서를 받은 후에 처음 개의하는 본회의에 이를 보고하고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을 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일에서 십팔 일, 네, 표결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에, 무기명으로 진행되는, 에, 표결인 과반 출석에 과반 찬성이 이제 가결이 되는 거죠. 네, 체포 기로에 서 있는데요. 네, 지금 연대를 강조하고 절대 버리지 말아달라. 민주당이 똘똘 뭉쳐서 결연히 맞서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죽는 마음으로 무도한 검찰에 맞서겠다. 아니, 자신이 밝히면 되잖아요. 검찰 가갖고 명확하게, 응? 밝히면 되는 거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 경찰이나 검찰이 기소한다라는 거, 뭐 구속영장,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불체포 특권을 남용하다가는 역풍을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의 면책 특권과 불체포 특권을 폐지해야 한다. 이거를 계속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이 노웅래 의원에 대해서 이 불체포 특권을 호소하고, 그리고 여기에 불체포 특권으로 방탄국회를 만든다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국민들의 역풍이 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고정관념을 깨고 이제는 예, 국회의원들한테 이 나라 정치를 마치, 맡기지 말고 국민들이 직접 정치하는 예, 국민 예, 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직접 정치하는 세상을 열고, 예, 국민 입법제에서 국민들이 입법하고 예, 법을 어, 만들고 법을 바꾸고 법을 폐지하는 일도 예, 국민 입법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있어야 되고, 예, 뿐만 아니라 예, 수시로 예, 우리 국민들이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통해서 예, 국회의원들을 소환 탄핵할 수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대통령, 선관위 위원장, 경찰청장, 검찰청장, 대법원장, 예, 이런 감사원장, 이런 권력기구들도 국민들이 예, 이들의 잘못이 명백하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국민 소환제가 발전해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돼요. 국민들이 깨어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에, 결국에는 국민들은 노예화되고 에, 한을 품은 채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